미어캣 랜드.
여러분은 예전 미어캣 하우스 기억하시나요? 예전 미어캣 하우스에서 새로운 하우스로 바꾸면서 청소가 수월하게 바꾸는 걸 목표로 하였는데요. 과연 미어캣 하우스의 청소는 더 수월해졌을까요?
미어캣 랜드.
아, 오늘은 집 전체 대청소가 아닌 미어캣 똥만 치워주는 화장실 청소를 기준으로 할 겁니다. 대청소는 당연히 비교 불가죠? 기존의 하우스는 밥 먹는 곳과 화장실 구분이 안 되어 청소를 해도 네 시간 되면 모래와 사료가 뒤섞인 환장의 랜드가 되어버렸습니다. 자, 그럼 기존의 하우스 청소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봐야겠죠? 오픈! 와, 진짜 이건 매일 봐도 답이 없다. 바꾸기 전 하우스는 모래들이 온 사방으로 퍼져서 매일매일이 대청소나 다름없습니다. 밖으로 나온 모래를 치우고 물건들을 하우스 밖으로 빼줍니다. 모래를 전부 쓸어 담고 남은 모래는 청소기로 쓱, 소독제를 이용하여 바닥과 벽을 닦아줍니다. 중간에 방해하는 미어캣 치우기는 덤. 여러 식기들을 물로 씻어주고 새로운 모래를 깔아주면 끝! 그럼 새로운 하우스의 화장실 청소는 어떨까요? 모래를 담고 내립니다. 와, 편하다. 이게 바로 청소지. 청소 끝!